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총회 행정지원본부 고 이상원 과장의 순직자 지정 예식을 드렸습니다. 예장통합 류영모 총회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직한 고인의 희생을 기리는 마음을 증서에 담아 드린다며 고 이상원 과장의 유가족에게 순직자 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지비씨에스 글로벌 선진학교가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진학 결과를 발표하며 모든 졸업생이 대학에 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남진석 이사장은 사월 초 현재 미국, 캐나다의 백삼십여 대학, 아시아권 열 개 대학, 유럽 오세아니아권 열세 개 대학 등에 합격했다며 합격한 대학에서 제공받는 장학금이 구십오억 원을 상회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대형교회 목회자 모임인 사귐과 섬김이 사마리안퍼스 코리아와 한국세계선교협의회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사귐과 섬김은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두 단체에 총 칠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후원금은 우크라이나를 위한 긴급 모듈 병원 운영과 긴급구호 지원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이천이십이 따뜻한 희망상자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지역사회 취약계층과 위기가정의 생필품 키트를 지원하며 희망을 전하는 연중 캠페인입니다. 기아대책 유원식 회장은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에게 소중한 후원을 투명하게 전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